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5월 16일 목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자, 오늘 시장 모두 어떠셨나요? 저는 굉장히 아쉬움이 많이 남은 시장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래도 긍정적으로 본다면 전날 소비자 물가지수가 긍정적으로 나왔다는 것이 참 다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아쉬울 수는 있을 거예요. 하지만 코스피는 0.8%의 상승으로 마무리되었고, 그리고 코스닥도 거의 1% 가까이 상승이 나왔었죠. 때문에 점진적으로 시장이 좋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시면서 시장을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피 상위 종목들을 살펴보면 오늘은 눈에 가장 튀는 것이 하이닉스는 4% 급등과 함께 장중에 다시 한번 신고가를 경신했어요. 하지만 삼성전자는 굉장히 아쉬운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에너지솔루션을 제외하면 모든 종목이 빨간불이 들어왔었고, 또 코스닥은 리노공업을 제외하고 대체적으로 흐름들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일단 리노공업도 반도체 관련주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틀 전에 발표된 실적이 기대치를 못 미쳐서인지 오늘 유일하게 굉장히 좋지 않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피 수급을 살펴볼게요. 오늘 비록 시장의 마무리는 좋지 못했었죠. 하지만 코스피 수급을 보면 외국인이 4,200억, 기관은 5,900억, 합쳐서 1조 원 이상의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코스닥도 많은 규모는 아니었지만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가 들어왔고요. 그리고 삼성전자, 오늘 코스피에 외국인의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지만 이 종목에서는 외국인이 3천억 이상의 많은 순매도가 나왔습니다. 상당히 이례적인 흐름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일도 외국인의 많은 순매도가 나오는지 이런 부분도 한번 살펴봐야 되겠고, 그런데 반대로 하이닉스, 이 종목은 삼성전자의 순매도 그 이상으로 외국인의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기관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리고 2차전지 관련주들 LNF라든지 에코프로, 또 에코프로 BM까지 오랜만에 외국인의 순매수가 들어왔고, 자동차 기업도 마찬가지로 외국인의 순매수가 꾸준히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 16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SK하이닉스, 이수페타시스, LS일렉트릭, 삼성생명, 에코프로. 반도체 관련주를 가장 많이 매수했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 반도체긴 하지만 HBM 관련주 이쪽에 많은 수급이 들어왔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기관은 반대로 기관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셀트리온, 삼성생명, 알테오젠. 기관은 전통적인 반도체 관련주를 많이 매수했습니다.
자, 이어서 해외 증시를 볼게요. 제가 어제는 시장의 변곡점이 될 수 있는 정말 중요한 하루가 될 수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다행히도 미국의 물가지수가 조금은 안정을 찾으면서 나스닥이 두 달 만에 다시 한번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어제만 1.4% 급등이 나왔고 종가가 거의 최고가에서 마무리되었어요. 그래서 확연하게 직전 고점을 돌파했다고 생각이 되고 또 S&P 500도 마찬가지로 1.1%의 좋은 흐름이 나왔죠. 그래서 조금은 지켜봐야 되겠지만 마찬가지로 직전 고점을 살짝 돌파하면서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그리고 다우지수도 마찬가지고요. 물론 조금의 높낮이는 차이는 있지만 어쨌든 모든 지수가 신고가를 경신했어요. 그리고 반도체도 어제 2.9% 급등이 나왔고 직전 고점까지는 아니지만 다시 한번 터치해볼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아시아권의 시장 흐름을 보면 니케이도 오늘 1.3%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고 대만 증시는 0.6%, 하지만 위에 꼬리를 달고 많이 밀리고 있죠. 국내 증시하고 많이 흡사한 것 같아요. 그리고 중국 증시는 소폭의 강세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실시간 나스닥 선물지수를 보더라도 어제는 가파른 상승이 나왔었고 오늘은 차익 매물이 나오거나 또 지수가 밀리는 흐름은 아닌 것 같습니다. 굉장히 견조하게 흐름이 이어지고 있고요. 다만 아쉬운 것은 국내 증시의 흐름인 것 같습니다. 오늘 코스피도 갭 상승으로 출발했었지만 그게 거의 오늘의 최고가가 되었고 오후장까지 계속 밀리고 있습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자, 우선은 국내 시장에 어떤 문제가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탄력을 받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은 맞지 않고요. 일봉으로 보면 코스피로 볼게요. 자, 국내 시장은 한 가지 기억할 게 있습니다. 일단은 갭 상승을 했다는 것, 그럼 아무리 시장 분위기가 좋다고 해도 한 번쯤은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도 1.5% 가까이 갭을 띄우고 출발했었고 그런 부분에서 차익 매물이 조금 나왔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단은 국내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들, 여러분들도 동일하게 생각하실 거예요. 일단은 시가가 1% 이상이 높게 시작을 했었다면 과거의 많은 사례들을 봤을 때도 대체적으로 갭을 메우는 흐름이 많이 나왔었고 그런 점을 조금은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오늘 국내 증시가 오후장에 빠지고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전날에 미국 증시의 흐름이 괜찮았었고 또 나스닥 선물지수도 양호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은 아쉬울 수 있지만 이런 부분은 국내 시장 특성상 이해를 해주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었었는데 일단은 4월 CPI가 3.4%가 나왔고 또 변동성이 큰 에너지라든지 식품 가격들 그런 것들을 제외한 코어 CPI는 3.6%가 나왔습니다. 두 개 다 예상치를 모두 부합했어요. 그래서 최근 5개월 동안 시장 예상치를 상회했던 만큼 올해 들어 처음으로 예상치를 부합했고 그런 점들이 어제 시장의 상승으로 이끌었었던 주된 이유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당시에 또 한 가지 지표 발표가 있었습니다.
바로 미국의 4월 소매 판매 지수, 이게 어제 동일한 날짜에 발표가 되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것 때문에 조금 더 시장이 환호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자, 일단은 월가에서 예상을 했던 것은 전월 대비 0.4%의 증가를 예상했습니다. 그런데 0.4%는커녕 3월과 변동이 없었다는 거예요. 즉 0.4%가 아닌 0%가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물가지수의 선행성을 나타낼 수 있는 이 소매 판매가 둔화가 되었다는 것이 저는 조금 더 시장에 환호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되고, 또 이 소매 판매는 미국의 GDP의 70% 이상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매 판매 지수가 정체 내지는 둔화가 된다는 것은 GDP 성장률이 떨어질 수가 있고 물가 안정세에도 기여를 할 수가 있는 필히 주목해 볼 수 있는 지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 CPI가 3.4%가 나왔지만 이 소매 판매 지수가 둔화가 되면서 앞으로는 미국의 물가 지수가 하향 안정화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시장이 해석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지표가 발표되지 않았다면 어제처럼 미국 시장에 큰 급등이 나오지 않았을 것 같아요. 물론 상승 쪽을 조금 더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지만 조금 더 강력하게 지지를 했던 것은 4월 소매 판매 지수의 둔화, 이게 큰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4월 소매 판매 지수라든지 또는 소비자 물가지수 모두 긍정적으로 나왔다고 할 수가 있지만 이게 다음 달에도 계속 연속성을 보여주는지 그런 부분은 계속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자, 그런데 지난주 금요일에 발표되었던 생산자 물가지수, 이거는 또 전월 대비 0.5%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생산자 물가지수가 오른다는 것은 소매 판매 가격 전가를 할 수가 있고, 또 이런 점들을 생각해보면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데이터들이 있죠. 너무 그런 부분을 긍정적으로 보기에도 아직까지는 다소 섣부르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의 시장의 상승을 이끄는 것은 미국의 CPI 지수 그리고 4월 소매 판매 지수 모두 긍정적으로 나왔기 때문이죠. 다만 생산자 물가지수, 이거는 또 예상치를 상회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생산되는 물가가 오른다는 것은 소매 가격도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 그런 점들은 다음 달까지는 조금 더 지켜볼 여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 시장의 방향성을 가리키는 것은 물가 안정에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날에도 미국 증시에 큰 반등이 나왔었고 또 코인 시장이라든지 환율까지 조금은 안정세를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시장에서 가장 눈여겨볼 수 있는 것은 바로 반도체 관련주, 특히 SK 하이닉스를 중심으로 해서 HBM 관련주가 굉장히 큰 급등이 나왔습니다. 일단은 이걸 하나 기억하셔야 되는 것이, 결국 지금 시장이 좋아진다는 것은 어떤 업종들이 상승이 나올까요? 첫 번째로 2차전지, 두 번째로 제약바이오, 세 번째로 반도체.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바로 반도체 관련주라고 할 수가 있고, 반도체 업종은 계속해서 실적이 돌아선 시점인 만큼 나스닥 지수라든지 코스피 지수의 상승이 나올 때 그때는 높은 확률로 반도체 관련주의 상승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가장 합리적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SK 하이닉스에서는 내년 HBM까지도 물량이 동났다는 기사가 나왔고, 그 때문에 오늘 삼성전자와는 조금 다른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삼성전자는 코스피 지수하고 마찬가지로 갭상승 뒤에 주가가 많이 밀렸고요. 반대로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잘 버티고 있죠. 그리고 엔비디아의 상승이라든지 또는 HBM 관련주의 상승이 나온다면 당연히 장비기업도 다시 한번 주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한미반도체는 조금 아쉽게 밀리고 있지만 다시 한번 엔비디아의 상승이 나온다면 당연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업종 AI 가속기 쪽 이수페타시스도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삼성전자의 움직임을 보면서 굉장히 많이 아쉬울 수가 있습니다. 특히 오늘 같은 시장은 빨간불로 마무리되는 시장이라고 생각이 되지만 상당히 아쉬운 흐름이 나오고 있고, 제가 이번 주 초에 말씀드렸을 거예요. 보통 우리가 포트를 짤 때는 업종마다 대장주를 공략하는 것이 가장 좋은 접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특히 반도체 쪽, 이쪽은 종합 반도체 기업 삼성전자하고 조금 전 HBM 있죠? 그쪽 시장에 가장 특화가 되어 있는 SK하이닉스까지 굳이 우리가 두 개 중에 한 종목을 매수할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적절히 섞어서 두 종목을 보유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두 개를 섞어서 비중을 나눠보시는 것도 반도체 업종을 조금 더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코스피가 굉장히 아쉬운 흐름을 보여주었는데 제가 중반부에 말씀드린 것처럼 나스닥 선물지수라든지 또는 아시아권 내 시장 흐름까지 딱히 지수를 끌어내릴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때문에 갭 상승에 따른 약간의 차익 매물이 나왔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때문에 오늘 밤에 다시 한번 미국 증시의 흐름을 보면서 크게 급락하는 사태만 없다면 국내 시장도 다시 한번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은 반드시 만들어질 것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정말로 날씨가 좋았었는데 늦은 시간까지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저녁 되세요. 감사합니다.